자, 10번을 보면 10번을 풀기 전에 우리 전에 외웠던 공식 하나가 있습니다. 어떤 물체를 가만히 놔뒀을 때 H만큼의 높이를 자유낙하했다. 그때 이 지점에서의 속력 V는 어떻게 되는가? 중력가속도는 G라고 해보자. 얼마 나왔었죠? 이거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이 H만큼 내려온 지점, 이 지점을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기준점으로 생각을 해보면 맨 처음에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mgh만큼 갖고 있었죠. 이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가 뭘로 바뀌었어? 운동 에너지 2분의 1 mv 제곱으로 바뀌었단 말이야. 이렇게 에너지의 전환이, 역학적인 전환이 일어난 거죠. 그래서 이거 두 개의 크기가 똑같다라고 식을 써주면 되죠. 그럼 어떻게 돼? 질량 m, m 소거가 되고 V는 루트 2GH가 나왔단 말이야. 그래서 이 식을 외워놓으라고 그랬어. 루트 2GH. 루트 2GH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문제에서는 H인 곳에서 가만히 놨을 때 높이가 3분의 1 H인 지점을 지날 때와 지면에 닿기 직전 내려온 높이가 얼마냐? 3분의 2H를 내려왔을 때랑 H를 내려왔을 때 속력이 어떻게 되냐? VA 대 VB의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VA는 루트 2G 곱하기 3분의 2H가 되고 요거 VB는 루트 2GH가 되겠죠? 계산해주면 이거는 이거 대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 3분의 1 대 루트 2가 되니까 양변에 루트 3을 곱해주면 어떻게 됩니까? 1대 루트 6이 되네. 뭐야, 선생님이 잘못 구했나? 아, 선생님이 계산 잘못, 2끼리 왜 소거를 했죠? 이게 아니죠? 어떻게 됩니까? <clears throat> B를 구해보면 루트 3분의 2 대 1이잖아, 그죠?
3분의
그러면 양변에 루트 3을 곱해보면 루트 2 대 루트 3이 된다. 루트 2 대 루트 3. 답은 2번이 되겠어요. 다음 질문. 11번, 12번, 13번 쭉 나와 있는데 절반의 문제를 쌤이 풀이했고요.